한반도의 오늘과 내일이 궁금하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루어질지 몰라. 여기 바로 오늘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북마크.
오, 오늘 뭐야?
와.
오! 어, 너무 멋있다. 오늘 아니 순식간에 여기 스튜디오를 그냥 리사이틀로 만들어 버리셨어요.
네.
오늘 무슨 일인가요?
<laughs> 아니 뭐 특별한 날은 아니고요.
오.
많은 국민 여러분들 코로나도 길어지고 또 코로나가 종식되길, 하루빨리 종식되길 기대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음.
음.
또 우리 한반도 어, 평화 무드와 또 평화 통일이 빨리 오길 기다리시는 국민분들 많으실 텐데, 그런 염원을 모아 모아 모아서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음. 음. <laughs> 이런 깊은 뜻이 대박이네요.
<laughs> 네.
아마 저처럼 우리 시청자분들도 귀가 싹 힐링이 되셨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줄 수 있는 게 왜 노래밖에 없어요. 춤도 춰주시고 재밌는 거 많이 해주시잖아.
그렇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우리 여러분의 북마크를 알차게 진행하는 거 해줄 수 있으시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음.
우리 이런 의지를 활활 타오르는 의지 속에서, 열정 속에서 여러분의 북마크 심기일전하면서 첫 순서 시작해 볼까요?
음. 네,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이번 주 한반도 이슈를 최대한 친절하게, 친근하게, 그리고 친숙하게 세상 가장 친절한 시사 토크, 친톡 시간입니다.
네, 저희 친톡에는 시사를 아주 쉽고 유쾌하게 만들어주는 두 뇌생남이 계시죠?
그렇죠, 그렇죠. 먼저 올해로 무려 이십팔 년 차 북한 전문 취재 기자시죠. 자타공인 북한통 이영종 박사님 오셨습니다.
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느새 특종상보다 친절상을 더 노리게 된 기자 이영종입니다.
<laughs>
오!
와, 매주 그냥 멘트가 주옥 같습니다.
기대돼요, 진짜.
네, 맞습니다. 기대됩니다. 또 한 분은 한반도 정세의 폭넓은 지식과 유쾌한 입담까지 다 갖춘 욕심쟁이 정대진 교수님이십니다.
우후!
절대 음감은 안 돼도 절대 친절은 된다. 정대진입니다.
<laughs> 절대 진짜.
어,
이야, 이래서 뇌생남, 뇌생남 하나 봅니다.
와, 멘트들이, 예, 멘트들이 장난 아니세요.
이야.
음. 네, 저희 엠씨들과 두 전문가분들 모두 친절 팍팍 새기고 여러분의 북마크 친톡 시작해 볼까요?
지난 사월 북한의 올림픽 불참 선언에 이어 지난 십육 일에는 남북 간 대화의 장이 될 수 있을 거라 기대됐던 카타르 월드컵에도 불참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이든 대통령 취임 후 처음으로 개최되는 한미 정상회담의 결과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주 친톡에서 한 주간 있었던 한반도 정세 관련 소식들을 친절하고 딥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북한이 올림픽에 이어 월드컵까지 불참 선언을 했다고 하는데 우리 박사님께서 아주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해주시죠.
오월 십칠일 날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가 북한이 최종적으로 불참한다고 통보해왔다. 그 사이에 우여곡절도 있었습니다. 북한 제발 나와라.
음. 음.
재고 요청이 있었는데도 결국은 마지막에 이제 포기를 했고요. 그래서 유월 칠일 날 열리려던 남북전도 현재로서는 무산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이고.
한마디로 북한 입장에서는 지금 서울 갈 기분은 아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남북 축구의 어떤 진땀나는 진검승부를 지금 못 보게 된 건데 사실 북한 선수들도 엄청나게 준비 훈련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렇죠.
실망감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아요.
그러게요.
어때요, 박사님?
북한이 이제 월드컵에 대해서는 왜 이런 좀 아주 로망을 갖고 있냐면 천구백육십육 년에 잉글랜드 월드컵에서 북한이 이탈리아를 꺾고 팔 강을, 예, 팔 강을 차지했어요.
네. <gasps> 이탈리아를 꺾고. 와.
예, 그래서 그때 뭐 박두익이라는 사람, 결승골을 넣은 박두익 선수는 아직도 뭐 북한에서 영웅시대거든요.
아.
그런 게 있어서 북한이 지금도 북한 티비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달리 해외 유명 뭐 프로리그 경기도 계속 보여주고
음. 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유럽 축구 선수권 보유자 연맹전 중에서 에스파냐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팀과 잉글랜드의 첼시 팀 간의 십육 강자전 일 차 경기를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축구에 대해서 그만큼 관심이 많은데
아.
음.
불참하게 된다?
음.
북한 국대 선수들이 아마 많이 실망하고 있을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겠어요. 지금 북한이 월드컵 불참을 선언하면서 우리 정부의 아쉬움도 큰 것 같아요. 통일부도 성명을 냈죠?
그렇죠. 통일부, 우리 정부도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재가동을 위해서 많이 준비하고 많이 기다렸는데 이 계기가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십칠 일 날 통일부 대변인도 이제 아쉽다라고
아.
음.
하는 얘기를 했는데, 근데 그 이야기 위에 뭐 더 덧붙이고 말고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또 없었어요. 이제 그게 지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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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굉장히 좀 안타까운 현실인데, 아쉬운 건 또 뭐냐면 이천십칠 년에도 사실 그 당시 남북관계 분위기 안 좋고 북미 관계도 안 좋고 할 때도 무주에서 이제 태권도
음.
음.
선수권 대회 할 때 북측 선수단이 오면서 이제 그런 이 점들을 찍어놔서 이제 그게 결국은 이천십팔 년도 평창 동계올림픽에 아, 평창 평화로 또 이어지는 계기가 되기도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좀 계기가 좀 되면 좋겠다. 특히 요번에 좀 유월 달에 월드컵 예선전 또 한국에 와서 좀 치르고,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또 곧 베이징 동계올림픽도 있는데, 그럼 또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여지들이 좀 생기는 텐데,
음.
그러게요.
그런 이제 그 여지가 싹 사라졌다는 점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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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좀 아쉬운 것이죠.
사실 이런 월드컵 같은 큰 경기는 뭐 스포츠 그 자체만으로도 의미가 있겠지만 또 지금처럼 경색된 외교 상황을 푸는데도 크게 도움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당국 간의 회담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열리는 것 못지않게 남북 관계에서는 사실 교류가 제일 중요해요.
음.
그거 중에서도 뭐 물건이 오가고 이러는 거보다는 사람이 오가는 거.
음.
그리고 제 경험으로 보면 우리 쪽의 인원이 북한을 방문하는 거, 이거보다 북쪽에 있는 사람들이 남쪽에 오는 거 다섯 배, 열 배 정도의 효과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어. 오.
사람이 오간다는 건 결국 관계 물꼬가 트인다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그것이 우리 국민들이 보기에도 아, 남북관계가 이제 뭐가 되는구나 하는, 물꼬가 트이겠구나 하는 기대감, 또 어떤 평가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약간의 좀 동력이 될 수 있어요.
음. 음.
아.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그 대표 단장으로 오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급이 있는 사람이 오면은 그 사람들을 우리 쪽의 당국자나 counterpart가 만나서 뭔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아. 음.
그렇죠.
북측에 전달할 이야기들, 또 북한을 좀 설득해보고 싶은 이야기들, 아니면 단순히 그냥 우리 쪽의 분위기를 전달하는 것만 해도 확실한 효과가 있다.
음. 음.
아니, 사실 북한도 이런 스포츠의 힘이나 의미를 모르는 건 아닐 텐데 올림픽에 이어 월드컵까지 불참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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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음.
선언했다?
음.
아니, 솔직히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같은 생각 하실 거예요. 왜 이러는 거야 대체.
음, 음, 음.
어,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예선전을 한국에서 하니까 남한에서 하니까 우리는 관계 개선 필요 없다.
음, 음.
뭐 이런 뜻을 내비친 건지
음.
음.
왜 그런 걸까요, 교수님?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만약 한국에서 안 하고 어디 뭐 스리랑카나 투르크메니스탄에서 한다고 하더라도 안 갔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아.
일관성을 유지한다는 차원에서 보면 선수 보호 차원 때문에 해외 아직 코로나 상황이
아.
음.
녹록치 않은데 그 어디라도 우리 선수들 내보낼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좀 일관된 입장을 좀 명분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아.
그런 차원에서 우리나라가 아니라 뭐 다른 데서 했다 하더라도 어, 갔었을까?
음. 음.
네, 좀 그런 생각은 해봅니다.
음.
아.
지금 이제 코로나를 북한이 명분으로 내거는데 사실 이게 되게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우리가 명분으로 내거니까 그걸 뭐 뭐라 그러지는 않지만 북한뿐만 아니라 다른 세계 각국의 선수들이 올림픽이든 뭐 월드컵 예선이든 본선이든 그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코로나에 대한 대책만큼은 어디보다도 철저하게 세우거든요.
음. 음. 어.
아.
그래서 이번에 뭐 카타르 어, 월드컵 같은 경우에도 뭐 버블 전략을 세워가지고 그 각 국가 선수들이 오면은 백신이라든가 이런 것도 물론 철저히 하지만 하나의 이렇게 공기방울처럼 풍선 안에 가둬 놓듯이 각각 이렇게 해가지고 경기 운영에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겠다는 게 지금 주최 측의 계획인데
음. 음. 음.
음.
북한이 지금 코로나를 명분으로 해서 안 온다. 이게 사실 좀 설득력도 없고 뭐 북한의 진 의도도 그게 아닐 거예요.
음. 음.
오히려 이제 북미 관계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 남북 관계에 대한 것들 이런 걸 조금 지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내부적으로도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지금 고난의 행군을 선포하고 뭐 이런 마당인데 월드컵 가고 뭐 올림픽 가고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주기는 싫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음. 음. 아. 아.
아.
듭니다.
그렇군요. 아, 참 아쉽습니다. 어.
네, 너무 아쉬워요.
그러니까요. 북한의 월드컵 불참까지 이제 확정이 되면서 어쩔 수 없이 남북 관계에 어떤 교류할 수 있는 그 기회가 하나가 좀 사라져버린 느낌이
음.
그쵸?
드는데 그래도 새로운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한 가지가 있죠.
음.
한미 정상회담 개최가 아닐까 싶어요.
맞아요. 사실 저희 이 친톡이 사전 녹화 시스템이잖아요.
그렇죠.
친톡이 방송되는 이십이일 오후에는 한미 정상회담 결과가 속속들이 아마
음.
음.
발표되고 있을 거라고요.
네, 맞아요. 아마 우리 시간으로 이십이일 새벽에 이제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에 첫 한미 정상회담이 개최가 되는데 지금 이 두 분이 아쉬우실 것 같아요. 저희 둘보다 더 아쉬우실 것 같아요.
음. <laughs>
이 상황을 <laughs> 열심히 생생하게 전하면서 그렇죠.
친절하고 쉽게 어, 정말
네.
쉽게.
누구보다 아, 우리는 진짜 누구보다 이거 잘 설명해 드릴 수 있다라는 이
그렇지.
음.
자신감이 있으실 텐데
그러게 말이에요.
음.
너무 안타까워.
그러게요.
음.
하지만 여기서 또 저희 친톡의 매력이 있죠.
음. 음.
명실상부 <laughs> 대한민국 최고의 한반도 전문가분들이 노스트라다무스급의 예측 실력을 또 보여주실 거잖아요.
아.
아휴, 참 드릴 말씀이 없네 진짜 이럴 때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우리 대북 정책 맞춰주셨잖아요, 교수님은. 맞춰주셨잖아요, 교수님은. 교수님은 자신
<laughs>
그 여세를 몰아서 쭉.
있으시겠지. 아.
우리 교수님 눈동자 흔들리는데.
<laughs> 어깨 위에?
자, 그러면은 복채를 좀 더.
<laughs>
자, 자, 복채를 좀 더 내야지 이게 내가 말을 하지.
복채가 부족했구나.
그렇죠. 복채가 부족. 정성이 부족해, 정성.
아, 아.
아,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주 친톡에서 우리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에 첫 한미 정상회담 결과 또 한반도 정세 변화에 대해서 그때 가서 조금 더 친절하고 딥하게 이 주가 물린 만큼 더더욱 저희가 친절하게 음, 분석을 해드리고요.
음, 암요.
일단은 문재인 대통령이 정상회담 이틀 전에 워싱턴으로 출발을 했어요. 이 조금 일찍 간 이유가 뭘까요, 교수님?
네, 삼 박 오 일 일정인데 그 미국을 가는 김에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뭐 정상외교가 이렇게 활발하지 않은 상황이니까 특히 이제 바이든 대통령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교민들과의 만남 또 뭐 애틀란타 같은 데서 이제 에스케이 관련한 어떤 공장을 돌아보고 이런 일정도 있고요.
음.
이번에 특히 한미 동맹과 관련한 상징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뭐 전사자 추모의 벽이라는 거를 이번에 만들어요. 어, 육이오 전쟁 때 미군이 삼만 육천 명 정도가 어, 전사를 했는데 이 사람들의 이름, 삼만 육천 명의 이름을 아직까지 이제 새겨넣지 못했었거든요.
아, 아,
음.
그거를 이제 우리가 기금을 모아가지고 이번에 어, 착공을 하는데 어, 문재인 대통령이 거기 착공식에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뭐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라든가 다른 인사들도 만나서 우리 정부의 대북 정책 이런 것들 설명하고 백신과 관련한 부분도 또 이번에 뭐 언급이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음.
다양한 일정을 소화해야 되니까 아마 삼 박 오 일 일정도 빡빡하게 이렇게 짜여져 있더라고요.
음.
그러네요.
사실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에 지금 두 한미 정상이 처음 만나는 자리잖아요. 이 회담 이전에도 좀 다양하게 소통을 했을 것 같은데 두 대통령, 한미 대통령 간의 어떤 케미?
음.
어떻게 보세요?
뭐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이제 두 분 다 어쨌든 젠틀맨이에요, 둘 다.
음.
예측
음.
음, 그렇죠.
가능하고 안정적이고 점잖은
음.
음.
분들이어가지고 서로 통하는 면들이 좀 많을 겁니다.
음.
그리고 사전에 아주 또 긴밀하게 또 실무진에서 의제를 놓고 소통을 좀 하고 있을 건데, 전임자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직접 만났을 때 뭔 얘기를 할지가 알 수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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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무리 조율을 했다고 하더라도.
예측 불가.
그랬을 때 이제 좀 힘든 경우들이 많은데, 이제 이 두 분은 어쨌든 예측 가능하고 충분히 이제 준비된 소통에 대해서 관심이 늘 많고 그걸 중요시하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번에 만나서도 아마 부드럽게 현안에 대해서 아, 진솔한 대화들을 좀 할 수 있는 자리들이 마련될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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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케미는 좋을 걸로 생각은 합니다.
음.
다행이네요.
사실 제가 장난스럽게 우리 두 전문가분들께 한미 정상회담 결과를 맞춰보라고 얘기하긴 했지만 한반도 정세를 과연 그 누가 예측할 수 있겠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또 한 번 한반도의 봄을 기대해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음.
두 분 어떻게 보시는지 우리 교수님부터 말씀해 주시죠.
한반도 평화 포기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아,
지금 당장의 도쿄올림픽 일단 좀 전망이 좀 어둡죠.
네.
그리고 뭐 그 카타르 월드컵 예선전도 지금 안 오겠다고 하는 것이고, 그런 상황이지만 남아있는 기회들 계속 이제 포기하지 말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이 남아있는 것들, 뭐 당장 내년에 있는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해서 또 뭐 남북 공동 입장이나 단일팀 하는 문제들 포기하지 말고 계속 문을 두드려야 하는 것이고, 뭐 이천이십 년, 이십이 년 그렇게 베이징 동계올림픽 지나가면 끝이냐, 그것도 아니거든요.
음. 네. 음. 음.
이천이십삼 년도에 팔월엔 새만금에서 세계 잼버리 대회를 해요.
네, 맞습니다.
전 세계 청소년들이 모이는, 스카우트들이 모이는. 거기에 그 북한 청소년들과 청소년 지도자들 초청하는 문제, 얼마든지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또 이천이십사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도 있고, 예,
그렇죠. 이천이십사 년 강원 동계 청소년 올림픽,
음.
예, 예.
이천이십삼 년 팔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까지, 그러니까 새만금 잼버리 대회부터 강원 평창 그
음.
동계 올림픽, 청소년 올림픽.
동계올림픽으로 이어지는 기간, 그걸 뭐 미래 세대의 청소년 교류 이제 이런 걸 모멘텀으로 삼아가지고 한반도 평화 포기하지 않는다.
음. 음.
계속 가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음. 네.
이번 한미 정상회담이 앞으로 남북미 관계 그리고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어떤 좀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음.
북한이 뭐 문재인 정부 임기가 일 년 안 남았으니까 건너뛰어 볼까?
음.
쉽지 않은 얘기고요.
음.
음.
바이든 행정부와 이제 또 새로운 관계를 시작해야 되는 부분, 바이든 행정부가 예상보다는 지금 비교적 온건하게 뭐 대북
네.
음.
정책에 대한 설명 이런 부분들도 이제 북한에다가 제안을 해놓고 북한이 잘 접수했다 이렇게 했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반응이 나올 건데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이번 정상회담 결과를 좀 긍정적으로 넓은 시야에서 또 북한의 주민들의 삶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먼 시각에서 보면서 어, 대남 또 대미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한 구상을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차근차근 좀 짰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지금 현재 남북미 세 국가가 한반도 비핵화 또 종전이라는 한 가지 목표를 두고 움직이고 있잖아요. 우리 임형주 씨가 오프닝 때 불렀던 그 노래처럼 <laughs> 지금 이 순간 바로 여기 한반도에 우리 모두가 바라고 원하던 평화가 조금은 느리더라도 좀 부지런히 꾸준히 계속해서 걸어오고 있는 중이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